말 안 하고 조용히 부자로 살아간다. <laughs> 자, 과연.
이거는 이거는 정말 그냥
어야, 뭘 비해요?
B요? 자, 이거는 B지.
<laughs> 아이, 시즈니 분들 왜 이러세요?
그래 그래.
예? 점점 좀 곤란합니다.
나는 나는 틀려도 되니까.
네.
근데 여러분들이 A를 했다고 난 믿고 싶어요.
아,
나는 나는 B여가지고 여러분들이 부자 돼서 저희 회사
아, 아, 투자해줬으면 좋겠다.
투자해서 예 저희를 만날 수 있잖아요. 같이 일하고 같이 행복한 시간 나누고.
시즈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
아하. 네. 어떤 생각?
설마 저희가 저걸 받겠어요?
아,
아니야.
우리는 지금 설득하는 게 아니긴 해.
어, 우리 아니야, 우리는 받아.
아, 몰라.
자, 자, 예, 이미, 이미 이동을 하신 것 같으니까요.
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자, 삼 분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솔직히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누가 봐도 그냥 B지 않을까요?
이거는? <laughs> 런쥔 씨, 왜 이렇게 무서워요, 지금?
아닌가요? 네.
<laughs> 너무 차갑게?
저 이해가 안 돼요.
예. <laughs> 왜요, 왜요?
이해가 안 돼요.
예. 왜 이해가 안 되실까요?
이거 로또 당첨됐어요.
예?
근데 뭐 예를 들어서 팬싸 때 아, 런쥔아 로또 써줘. 그래서 써줬어요.
써줘. 예.
그러면 당첨되면 진짜 나눠줄게 라고 했어요.
네?
근데 그 다음에 언제 만나요?
다음 팬, 다음 팬 사인회 때.
진짜 T다. 다음 팬 사인회 때.
다음 팬 사인회 때.
그러면은 그 돈을 아 현금으로 주실 거예요?
만나서 현금을 들고 온 거예요, 그분은.
그러면 제가 어떻게 받아요 그거를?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로또를 받으면은 조용히 혼자 갖고 있는 게 맞아요.
네. 아, 그게 자연스러운 수순이다.
맞아요.
아, 그렇게, 아, 응당 그렇게 해야 된다.
얼굴도 공개하지 않고.
예, 제노 씨 반박해 주시죠.
사실 시즈니 여러분들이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. 좋겠긴 한데요. 또 볼 수 있잖아요.
아하, see you again 할 수 있다.
그리고 저희는 안 받지 않을까요?
오. 아이? <laughs> 어, 야유가 터져 나오는데.
A요?
에이요. 어, 우리 시즈니분들, 예, 돈 앞에서 굉장히 냉정해지네요. 예.
이, 이게 본 모습인가요?
<laughs> 이게 뭐, 예, 천러 씨, 천러 씨.
저는 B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받, 받는다 안 받는다 떠나서 일단 시즈니의 입장을 생각하면 저희를 놀리고 싶어 할 것 같아요.
네, B를 선택한 이유는? 네. 예. 시즈니 입장을 생각해보면? 아. 아.
그래서 B를 고를 것 같아요.
아, 어차피 일어나지 않을 일.
네, 그래서 네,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B 선택할 것 같은 느낌 들어요.
<laughs> 너희 한번 놀려보고 싶다, 이렇게. 음. 네, 어, <laughs> 어, 조심스럽게, 예.
죄송해요.
어, 움직이는 우리 인준 씨.
네.
예, 응당 B를 선택할 것이라는 인준 씨와 우리 천러 씨 왠지 우리를 놀릴 것 같다.
B B가 뭐였지?
자, 예, 지성 씨.
천러가 똑똑한 거야, 똑똑하다.
똑똑하다. 어, 똑똑한 것 같다.
예. 어, 잠깐만요. 예.
일로와 지성이, 일로와.
오, 예. 어, 정말, 예. 팔랑, 팔랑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예.
여러분, 만약에 B를 선택하면 조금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까요?
왜?
아, 그런 거 없어요? 아.
자, 저분들.
아니, 마음 전혀 안 불편해.
와우.
왜냐면 그 돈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건데.
아니, 그러니까 나누기로 했는데.
맞아.
나누기로 했는데.
그쵸.
나누기로 했었어?
약속했어.
어, 약속했어.
약속했었어요. 약속. 네, 이십 초
약속했어.
에이, 약속 같은 게 아무것도 아니야.
남았습니다.
그래.
<laughs>
나 지성이랑 영화 보기로 약속했는데 영화 십 분 전에 안 가겠다고 한 적도 있었어.
오, 갈 때 갔네, 갈 때 갔네. 십 분 전이면.
말로는 말로는 아무 약속 못해.
어머, 어머.
그래.
십 분 전이면 그거 환불도 안 되는데. 자,
근데
십 초.
진짜 확실한 건 저는 정말로 이건 약속, 진짜 약속이에요.
확실한 건? 진짜 약속.
난 정말 돈 안 받아요.
나도 안 받아.
나도 안 받아. 안 받겠다니까 여기 있겠다는 거 아니야?
아니, 졸지에 여기 있는 분들 돈 받을 분으로 많으셨네요.
참나 어이가 없네.
자, 어, 그치. 좋았습니다. 자, 어, 음, 솔직히, 예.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B가 돈을 시즈니가 다 가져간다?
그니까. 다 가져간다.
다 가져가고 얘기 안 하고 튀었어.
다 가져간다. 말도 안 하고.
아니
어, 그걸 용서해주자.
재민 씨가 알려준 번호로
그걸 상관없다.
그러니까 튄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어딘가로 사라지신 거지.
당첨이 됐는데. 예, 잠적했다.
아니, 다, 아니, 그,
아니, 도망가신 게 아니라
어, 도망 도망갔다고 안 써, 안 써 있잖아.
도망가신 게 아니라 그냥 말을 안 했다.
그냥 약속을 했는데
말 안 하고,
말을 안 했다잖아.
약속을 맞아.
말 안 했다.
말 안 하고.
근데 그거를 난 이해하겠다 라 해서 B에 있는 거고.
난 이해하겠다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 뭐 계약서를 쓰거나 뭐 법적으로 뭐 한 게 아니면은
잠깐만, 잠깐만. 저기 저희
예, 예.
그거는 지키지 않아도 돼.
토론 시간 끝난 거 맞죠?
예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결과 한번 들어볼까요,
예, 맞습니다.
그냥
그러면?
예, 우리 네, 재민 씨 지금 법률 상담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
시즈니 그 돈은 다 가지세요.
자, 좋, 좋습니다. 투표 결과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연 우리 시즈니는 어떤 결과로 사십 점 일 퍼센트 대 오십구 점 구 퍼센트로
와, 요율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말 안 하고 조용히 부자로 살아간다를
요율 봐봐. 요율, 요율, 요율 봐봐.
아니,
육십 퍼센트야.
어이,
예, 가장 <laughs> 가장 큰 요,
어차피
그래.
가장 큰.
그냥 우리만 좋아해주면 돼.
역시, 역시.
<laughs> 네, 자, 선택 이유 들려드릴게요. 드림은 로또 없어도 잘 살 것 같다. 근데 난 아니다. 네, 난 아니다.
그게
예.
근데 나는 시즈니 없으면 잘 못 살아요. 그건 알아요.
감동적이야.
감동적, 감동적, 감동적.
멋있다.
또 있습니다. 이유. 그 돈으로 앨범 사서 부자 되게 해주려는 그림이다. 아하, 한 그림, 예.
아, 그러지
아,
약,
않아도 돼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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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약간의 변명, 예.
그거는 저희의 노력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말고, 그거 말고 그 맛있는 밥 사 먹고
<laughs> 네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
이왕 가져간 거 본인을 위해서 쓰세요.
좋은 에어컨 맞아.
본인을 위해서.
이왕, 이왕 가져가니까 좋은 집 하나 사요.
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니까요. 영순위는 자기 자신이에요.
아하. 하지만 우리 반면 A를 선택한 시즈니들도 있었는데요.
네.
이유를 읊어드리자면요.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. 어. 아무래도 남편인데 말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.
아, 나 이런 댓글 진짜 천재 같아.
가,
아,
아.
가족한테, 가족한테 말을 안 했어.
진짜 진짜 시진이 나왔어.
예. 그리고, 아, 그리고 또 이런 이유가 있네요. 나에겐 로또 금액 반 얻는 것보다 드림이들 만나는 게 더 값지다.
와, 와, 감, 감동.
아, 예.
그 사람이랑 만나보고 싶다.
어. 와, 그러려면 일단 로또부터 당첨돼야겠네요. 예.
사십일 퍼센트.
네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마지막까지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을. 네.